태음인들은 특히 복부랑 하체 쪽 비만이 많아요.
소양인.
소양인들은 살이 가장 안 찌는 체질. 러닝크루 이런 느낌들이 조금 소양인 느낌인 거지. 일 마치고 나가서 막 운동하고 활동적이고.
활동적이로.
그럼 먹방 유튜버 하시는데 좀 마르신 분들 있잖아요.
체질적으로는 소양인 쪽이 맞지 않을까요?
아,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원장님, 또 오늘 야심찬 컨텐츠 준비하셨다고요?
체질별로 살이 잘 찌는 원인, 살을 잘 뺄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요.
이거 너무 좋은데요?
왜냐면 환자분들이 되게 많이 물어봐요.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이렇게 네 개 가장 기본적인 한의학계에서 이제 사상체질인데
살이 찌는 체질이야, 이것도 있어요?
있죠.
같은데?
기본적으로 태양인은 사실 한국인 잘 없다고 보기 때문에 전 태양인은 일단 제하고, 사상체질에서 살이 가장 잘 찌는 체질은 태음인, 우리 피디님 같은 분들.
음,
<laughs> 태음인들은 폐 기능이 좀 약하고 간 기능이 좀 세요.
어, 네.
근데 그거를 바꿔서 말하면은 발산하는 기운이 조금 적고 속에 좀 저장하고 축적하는 그런 기능이 더 발달된 체질이어서 태음인들은 특히 복부랑 하체 쪽 비만이 많아요. 태음인들이 살찔 때 20kg, 30kg 막 찌는 거죠.
네.
잘 쪄요. 왜냐면 잘 먹고 잘 불고 느긋하고.
다이어트 할 때 최악의 체질이네요.
<laughs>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태음인은 발산이나 이런 배설 기능이 좀 떨어지고 축적하려는 성향이 더 센 체질이기 때문에 땀 배출이 되게 핵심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가 뭐 운동을 하더라도 태음인들은 무조건 땀을 흘리게끔 운동해야 돼요. 어느 정도 땀을 흘려줘야지 운동이 되고 대사 기능이 좋아지고 살이 빠지는 거라, 내가 태음인 체질이다, 땀을 잘 배설해주는 게 좋으니까 격한 운동 많이 뛰고
음,
뭐 만보 걷지 말고 뛰는 걸로.
그러니까 땀이 나야 돼. 심폐가 확 올라가야 돼. 그냥 살찌는 음식들, 밀가루, 튀김, 단 음식들 이런 것들은 진짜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고, 태음인들한테 특별히 좋은 음식들을 굳이 또 얘기해보자면 율무, 도라지 이런 거 좋아요.
예.
과일 중에서는 배 같은 것도 굉장히 태음인이랑 잘 맞는
오.
어,
과일이라고 하고.
그런 것만 좀 일부러 찾아서 먹어야 되는 필요성이 있겠네요.
그쵸. 그런 것도 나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 우리가 보통 다이어트 할 때 닭가슴살만 먹고 삶은 계란 먹고 이게
음,
어,
음.
좀 지루하잖아요.
예.
근데 조금 내 체질에 잘 맞는 음식들을 알면 한 끼 정도는 그런 것들 골라 먹으면 재밌잖아.
그럼 술 먹을 때도 배, 도라지를 <laughs> 상상하기 좀 어렵긴 한데.
<laughs> 아니, 좋아.
도라지 하이볼 이런 건 괜찮나?
어, 어,
<laughs> 괜찮은데? 그리고 두 번째 볼 게 이제 소양인들.
음,
소양이.
소양인들은 살이 가장 안 찌는 체질. 소화가 굉장히 잘 되고 활동성도 굉장히 좋고 아무튼 운동도 잘하면서 열이 좀 많은 체질이에요.
음.
그래서 소양인들은 기본적으로는 하체보다는 상체 쪽에 조금 더 살이 좀 붙는 경향이 있어요. 소양인들이 살이 잘 찌는 이유는 잘 먹고 잘 움직여.
음,
어.
그래서 살이 잘 안 찌는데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거나 막 이러면서 갑자기 활동성이 줄잖아요. 그러면 이제 상체 쪽으로 살이 좀 잘 붙어요.
예.
요새 막 러닝크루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러닝크루 이런 느낌들이 조금 소양인 느낌인 거지. 일 마치고 나가서 막 운동하고 활동적이고 막 SNS 활동하고 사람들이랑 다 같이 막 등산 가고 이런 성격들이
활동적이로.
어,
소양인들이 많다고 생각하면 돼요.
원장님 소양인이신가요?
제가 대학 다닐 때 우리 사상체질과 거기 경희대 교수님이 나는 좀 이상하다고
음, 야, 이상하대.
어허.
좀 소양인이랑 태음인이 좀 짬뽕된 것 같다고 그때 교수님이 한번 얘기를 줬는데, 제가 체질 진료를 주로 안 하는 것도 명확하게 떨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서
어,
음.
섞여 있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래서 맹신하지는 않되 참고해라 이런 느낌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럼 소양인한테 좋은 음식도 있는 거예요?
소양인들은 기본적으로 상체 열이 많아요. 땀도 잘 나고 열도 많고 이래서 뭐 야채 같은 경우는 뭐 오이, 상추 이렇게 시원하게 열을 내려주는 그런 음식들이 좋고,
아,
네.
맵고 자극적이고 이런 것들도 사실 좋진 않고 몸에 열이 원체
어.
음,
많으니까. 그러니까 좀 차가운 음식들 위주로 먹으면 좋다.
음.
그래서 소양인들이 시원한 맥주를 좀 잘 먹는 경향성이 있어요. <laughs> 소음인들도 살이 잘 쪄요.
어,
소음인 분들은 비위가 되게 약하기 때문에 소화가 항상 안 돼. 특히 여자분들은 몸이 항상 차. 소음인들도 이제 태음인들이랑 마찬가지로 이제 복부랑 하체 비만이 월등히 많고, 소음인 같은 경우들은 원체 소화가 약하고 하니까 이제 먹은 것들이 이게 에너지 대사가 잘 안 돼요. 음식을 먹으면 태음인들, 소양인들은 소화 팍팍 잘 돼서 운동하고 하면은 다 에너지 쫙쫙 쓰고 이러는데, 소음인들은 애초에 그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항상 피곤해. 툭하면 체해. 지쳐. 뭐만 하면은 지쳐. 이런 성향이 좀 있기 때문에 다르죠.
그럼 좀 다이어트 하기도 힘들 것 같은데요?
소음인들 다이어트 핵심은 소화 잘 되게 도와주는 게 첫 번째. 우리가 보통 저희 다이어트 한약 이렇게 말할 때 마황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먹는 거 식욕 팍팍 줄여주고 땀 막 잘 나게 하고, 마황 먹으면 땀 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소음인들은 위장이 너무 약할 때 마황이 많이 들어가면 속이 되게 불편하고 지쳐, 피곤해.
음,
소음인들이 마황이 절대 먹으면 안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아,
네.
이제 내가 봤을 때 소음이다, 위장 너무 약하다?
조절.
그러면 마황은 정말 최소한 용량으로 쓴다든지, 그것도 안 될 것 같다 이러면 이제 환 말고 1대1 개인 맞춤 약으로 바꿔서 소화 잘 되는 한약재들을 때려 넣어주는 거야.
어,
그러면은 다이어트 잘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면 소화가 갑자기 잘 되거든.
음,
생각해봐요. 평생 계속 소화 안 되던 분들이 갑자기 소화 잘 돼.
어.
어, 그지, 그지,
그러면은 너무 기분 좋지 않아? 뭐
그쵸.
그지.
운동도 하게 되고 다이어트 한답시고 헬스장도 막 다니게 되고 이제 이러니까 소음인들의 다이어트는 소화기를 좋게 해주는 게 굉장히 핵심이다.
어.
그럼 먹방 유튜버 하시는데 좀 마르신 분들 있잖아요. 엄청 잘 먹는데.
그런 분들은 내가 볼 때는 그래도 체질적으로는 소양인 쪽이 맞지 않을까요?
체질일까요? 아,
어.
왜냐면 비위 기능이 너무 좋은 거니까.
음,
소음인들은 기본적으로 소화 잘 안 돼요. 근데 그렇게 예쁘고 마르고 이런데 또 완전 또 태음인이긴 어려울 수 있고, 근데 뭐 태음인인데 관리를 엄청나게 할 수도 있지.
음. 아, 운동을 미친 듯이 할 수도 있는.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소음인들 같은 분들은 음식 같은 거 먹을 때 몸 따뜻하게 해주는 거, 생강차 이런 거 좋고, 배추, 밤 뭐 이런 거 있잖아.
예. 어.
맛이 없는 거.
죄다 좀 예, 난이도가 어렵네요.
<laughs> 이거 우리랑 잘 안 맞는 거. 날 생선이나 날야채 이런 것들은 설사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피해주면 좋죠.
음.
한의원에 한방 소화제들이 정말 좋거든요.
네.
소음인 분들은 다이어트 한약 처방 나갈 때 소화가 걱정되면 소화제를 같이 드려요.
다 좋지만 특히 소음인 분들은 한의원 꼭 와야 될 것 같네요.
소음인들 한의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한약 자체는 정말 태음인들이 잘 맞아서 빼는 게 어렵지 않아요.
예.
입맛만 좀 잡히잖아.
음,
하루에 밥 두 공기 막 먹다가 입맛 잡혀서 밥 한 공기로 줄였어요.
음.
이러면 그냥 살이 빠지거든요.
음.
근데 이제 소양인들, 소음인들은 또 그런 느낌이 아니니까 다른 식으로 접근을 좀 많이 해야 돼요.
그럼 마지막으로 내가 체질이 뭔지 모르겠고, 아, 원장님 한번 뵙고 싶다, 컨텐츠 모델 지원을 하고 싶다 하면은 카톡으로 지원해도 돼요?
저희의 컨텐츠를 보고 이런 체질이나 이런 부분 같은 게 또 궁금하시면 저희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상담 잘 해드리니까 궁금한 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네. 아. <laughs> 예. 무엇이든 물어볼게요.
<laughs> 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